이천칠 년 삼월 육 일 중국 신장의 작은 마을 주민이었던 시웨이춘은 이날 새벽 유별나게 울려대는 낯선 전화 때문에 잠에서 깨게 됩니다. 아유, 이 새벽부터 누구야? 전화를 걸어온 사람은 대뜸 그에게 당신 조카 시신진 나랑 같이 있어. 당신 조카 목숨 구하고 싶으면 십오만 위안 내놔. 그럼 살려줄게. 처음에 시웨이춘은요, 너무 뜬금없는 전화였다 보니 아, 이거 보이스피싱이네. 새벽부터 연락에 열심히 일한다 진짜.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에이씨 막 화를 내면서 전화를 끊어요. 그런데 오 분 후 다시 전화가 걸려옵니다. 또 그놈이야. 또 우리 조카를 잡고 있다고 돈 달라고. 그러니까 이때 시웨이춘이 야, 너 너무 티비 많이 본 거 아니냐? 너도 진짜 애쓴다 애써. 정상적인 일을 하며 살아 좀. 야, 다시 전화하지 마. 또 전화하면 가만 안 둬. 이때 상대편 남자를 반대로 막 조롱하고 끊어요. 그런데 이렇게 전화 끊고 나서 시웨이춘 뭔가 굉장히 찜찜한 거예요. 느닷없이 이런 전화가 걸려왔으니까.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동생네와 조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내 동생이 하는 소리가 어? 우리 아들 아직 안 들어왔는데? 조카도 전화를 안 받아. 이렇게 되니까 좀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던 거예요. 이 시웨이춘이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요, 전화 온 번호를 추적해 위치 파악, 납치범의 주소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조사 과정에서 목격자까지 찾아요. 이 목격자 왈 삼월 육 일 전화 온 그날 저녁에 시신진이 장더위라는 남자 집에 들어가는 걸 봤다. 그렇다면 이 장더위라는 남자는 누구냐? 이웃들은 모두 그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형 장더웬과 함께 간수성에서 신장으로 온 남자인데 이 형 장더웬은 이 신장의 한 목화밭 그리고 목화 공장의 사장이었어요. 형 장더웬은 크게 모난 데가 없어. 문제는 동생이야, 장더위. 장더위가 되게 돈을 좋아하고 이익을 탐하는 전체적으로 욕심이 더 많은 남자라는 거예요. 어떤 식이냐, 이천육 년도에 이 형이 공장에서 작업한 목화솜을 한 차에 가득 실은 거예요. 거래처에 이제 운반하려고. 그 차를 장더위가 한번 운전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장더위가 몰래 조작을 해가지고 거래처에 도착, 이 목화솜 무게를 잴 때 무게가 더 많이 나오게끔 만든 거예요. 조작해가지고. 거래처 사장들은 무게가 더 많이 책정되니 아무것도 모르고 장더위에게 더 많은 돈을 줬죠. 사기를 친 건데. 그런데 이건 얼마 안 가 걸립니다. 한 사장님이 아무리 봐도 그 정도 무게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다시 무게를 재본 거예요. 역시나 안 맞아. 바로 경찰에 신고. 장더위는 이 사기친 일로 인해 이 주 동안 구금이 되기도 했습니다. 돈 욕심이 꽤나 많은 남자야. 이런 얘기를 들은 경찰 장더위의 집을 찾아가는데 이때 그는 집에 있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문을 엽니다. 그는요, 시웨이춘한테 몸값 요구 전화한 거 맞다 인정해요. 시신진과 그때 함께 있었다 맞다. 그런데 죽이려는 생각은 일도 없었고 그냥 시웨이춘한테 이렇게 겁주면 돈을 좀 줄까 싶어 전화했던 것 뿐이었다. 딱 그뿐이었다. 결론은 시웨이춘이 돈을 안 줬잖아요. 그래서 자기 말로는 에이 실패다. 그냥 시신진을 풀어줬다는 겁니다. 가라고 풀어줬다. 난 그뿐이다. 그 이후에 이 남자가 어디로 갔는지 나도 모른다. 약 세 시간의 신문을 받으면서 장더위는요, 분명한 건 난 그를 죽이지 않았다 라고 부인만 할 뿐 그 외에 다른 얘기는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묵비권. 정말 그는 시신진 그를 죽이지 않았을까? 경찰은요, 장더위의 집을 수색합니다. 그런데 역시나죠. 그의 집 화분 가장자리에서 다 닦이지 않은 작은 혈흔이 발견돼요. 이와 플러스로 그의 집 마당에서 불에 탄 재들이 막 발견되는데 그 재 속에서 사람의 뼈와 치아가 나옵니다. 결과는 사라진 시신진 거야. 야, 너 시신진 풀어줬다며. 그 후에 어디 갔는지 모른다며. 그런데 왜 그의 뼈가 네 집 마당에서 나오니? 결정적인 증거들이 다 나왔어요. 지가 뭐 얼마나 버틸 거예요. 결론은 아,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시신진을 죽인 걸까? 시간은 이천육 년으로 돌아갑니다. 장더위가 돈 욕심이 원체 많은 놈이었어요. 그럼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일은 하기 싫어. 그냥 빈둥빈둥 쉽게 일하면서 큰 돈 벌 수 있는 방법 없나? 항상 이런 생각만 하던 놈. 이런 놈이 우연히 시신진이라는 남자에 대해 듣게 된 거예요. 야, 저놈 보이지? 저놈 집이 겁나 잘 산대. 저놈 삼촌이 연간 수백만 위안을 버는 완전 성공한 사업가라고 하던데. 이걸 듣는 그 순간 장더위, 아, 저놈이다. 저놈이 내 돈줄이다. 그렇게 이천칠 년 새해 첫날 친구에게 부탁해 장더위는 시신진을 소개받습니다. 둘은요, 자주 같이 술을 마시면서 카드놀이하고 지냈어요. 이렇게 지내는 동안 시신진은 좋은 친구라고 생각했겠죠. 좋은 사람인 줄 알았겠지. 그러니까 편하게 자기 돈 자랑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우리 집이 좀 살아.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장더위 가슴이 막 두근두근 떨리는 거예요. 이렇게 잘 산다는데 그럼 돈도 더 많이 뺏어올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는 상상도 못했겠죠. 애초에 자기한테 접근했을 때부터 이놈의 목표는 오롯이 돈이었다는 걸. 자기 앞에서 웃고 하는 이 모든 게 결론은 돈을 위한 작업이었다는 걸. 이천칠 년 삼월 오일 시기가 무르익었다고 생각한 장더위는 시신진을 자기 집으로 유인, 술을 마시게 했고 그가 술에 취했다 싶을 때 준비해둔 끈을 꺼내 그의 손발을 묶었습니다. 그리곤 바로 그의 핸드폰을 꺼내 시신진의 부자 삼촌 시웨이춘에게 전화했죠. 당신 조카 시신진이 나랑 같이 있어. 당신 조카 목숨 구하고 싶으면 십오만 위안 내놔. 그럼 살려줄게. 여기서 십오만 위안은 한화로 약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했던 건 이 시웨이춘 삼촌 반응이 왜 이래? 야, 너도 참 이 새벽부터 열심히 산다야. 너무 티비 많이 본 거 아니냐? 정상적인 일을 하며 살아 좀. 다신 전화하지 마. 또 전화하면 가만 안 둬. 반대로 시웨이춘한테 조롱과 무시를 당한 거예요. 이때 시신진은요, 완전 술에 꽐라가 돼가지고 두 손 두 발이 다 묶인 채 바닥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장더위는 돈 협박은 무슨, 오히려 조롱까지 당해가지고 기분이 아주 나빠 죽겠는데 옆에서 술 취해가지고 자기 상황도 제대로 파악 못하고 막 뭐라 뭐라 헛소리 하면서 술주정을. 그러니까 여기서 빵 터진 겁니다. 꽐라 돼 있는 그에게 분풀이를 막 하기 시작한 거예요. 결론은 목 졸라 그를 살해. 시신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마당에서 태워버린 겁니다. 이 무슨, 지금 간단히만 들어도 너무 잔인해요. 그래서 이때 사형 선고 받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이천팔 년 칠월 이십일일 그의 사형이 집행되죠. 양쪽 교도관들이 그의 팔을 잡고 사형장으로 이동. 그의 두 손 두 발 눈까지 묶고 딱 처형을 하려고 하는데 그 순간 갑자기 이놈 악 소리 지르면서 뭐라 뭐라고 지껄이기 시작합니다. 잠시만, 나 폭로할 거 있어. 나 알려지지 않은 살인사건 하나 알고 있다고. 그 범인이 누군지도 알고 있어. 날 지금 죽이면 그 살인사건 영원히 묻히는 거라고. 딱 죽이기 직전에. 이 외침에요, 현장에 있던 교도관들하며 집행관들 다 당황했습니다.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대로 그냥 죽여? 뭐 어떻게 해?
바로 상급자에게 이 상황 보고 들어갔고요. 결론은 집행 중지됩니다. 진짜 딱 죽기 직전에 곧바로 신문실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그는 수년간 묻혀있던 한 살인사건을 끄집어냅니다. 목화 속의 식물인 면화를 줍던 여성 양앤이 한 군대 근처 어느 지역에 묻혀있다고. 양앤을 죽인 범인은 몽골인 아재라는 남자다. 지금 장더위가 피해자 이름에 가해자 이름까지 직접적으로 언급했어요. 시신이 묻혀있는 위치까지 말이죠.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장더위가 말했던 위치를 파내기 시작해요. 무려 다섯 시간을 막 파낸 결과 정말 한 여성의 시신이 나옵니다. 그럼 이 여자가 양앤? 바로 양앤의 부모님 집을 찾아가요. 이 부모님 왈, 딸이 이 년 전 일하러 나간 후 실종됐다고. 이 부모님의 혈액과 발견된 시신 대조한 결과 일치, 양앤이 맞다고 나옵니다. 동시에 장더위는 더 적극적으로 이 사건에 대한 더 많은 세부 사항을 말하기 시작해요. 이 양앤이 자기 형 장더웬의 목화밭에서 일하던 여성 노동자였다는 거예요. 이천육 년 구월부터 몽골인인 아재와 연애를 시작했다고. 그러다 한 달 정도 더 지나 시월의 어느 밤 아재가 갑자기 자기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저 장더위, 나 좀 도와주라. 내가 여자친구 양앤과 싸우다가 실수로 탁 쳤는데 양앤이 죽어버렸어. 이 시신을 지금 좀 묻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혼자 영 힘도 안 되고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네가 이 시신 묻는 것 좀 도와주라. 어? 당연히 이 말에 장더위 놀래가지고 거부했다는 거예요. 아, 싫어. 혼자 해. 나 일에 끼기 싫어. 그랬더니 아재 표정이 싹 변하면서 아, 도와줘. 이 시신 묻는 것만 도와주면 내가 돈 얼마 줄게. 어? 아, 좀. 아, 안 도와주면 어쩔 수 없어. 내가 양인 죽였다는 거 너도 알게 됐으니 나 너도 죽일 거야. 이런 살인범의 협박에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양인 시신 돕는 걸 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신 위치를 알고 있는 거라고. 장더위의 진술은 완벽했어요. 바로 범인 아재를 불러 신문해야죠. 그런데 웬걸? 어? 아재가 죽었대. 이미 이천칠 년 사월 이십팔 일 장더위가 감옥에 간 첫 달에 사망했다는 거예요. 왜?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난간에서 떨어져가지고 사망. 와, 그러니까 장더위 말이 맞다고 하면 지금 가해자 피해자가 모두 사망해버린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장더위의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 또한 확인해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경찰은요, 두 가지의 의문점이 있었어요.
아재와 양엔 둘이 어떤 다툼을 했길래, 뭐 때문에 싸웠길래 양엔이 사망까지 한 걸까? 왜 싸웠을까? 그리고 두 번째는, 아니 아재 입장에서는 자기가 사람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든 외부인에게 숨기려고 했을 거예요. 시신 매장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아무도 모르게 하려는 게 보통인데 왜 그는 가족도 아닌 제삼자, 남인 장더위에게 도움을 청한 걸까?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행동인가? 경찰은 양엔과 사망 전까지 함께 일했던 동료들을 찾았습니다. 동료들 말에 따르면 이 양엔, 사실 처음엔 이곳에 일을 하러 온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럼 장더위의 형인 그 목화밭 목화 공장의 사장 장더웬과 양엔이 사귀는 사이였다는 겁니다. 그렇게 왔다 갔다 왕래하다가 몇 년 전 장더웬이 양엔을 위해 방을 하나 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장더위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재와 양엔이 사귀는 사이였다고, 싸우다가 죽였다고 했죠. 그런데 동료들 말은 다르잖아요, 지금. 지 형이랑 사귀었다는데. 아재와 양엔 크게 둘이 뭐 연관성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드는 생각이 양엔을 죽인 사람 아재가 아닌 지 형 장더웬인 거예요. 그런데 자기 형을 말할 수 없으니 이미 죽어 확인이 불가능한 아재를 끌어들인 거 아니야? 사형 직전 자기가 죽긴 무서우니 뭔가를 하나 사건을 불면 내 사형이 미뤄질 것 같아. 그래서 우리 형이 죽인 이 사건을 불었는데 우리 형의 이름까진 불 수 없으니 이미 죽어있는 아재를 판 거죠. 그렇다면 또 드는 생각이 이 아재가 이천칠 년 사월 이십팔일 장더위가 감옥에 간 첫 달에 사망했어요. 지가 감옥에 있을 때 아재가 죽었는데 아재가 죽었을 때 그럼 감옥에서 이 소식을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재를 이 살인사건에 막 들먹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미 죽은 놈이라 말해도 경찰이 증거를 못 찾을 걸 알고. 그렇다면 누군가 장더위가 감옥에 있을 때 면회를 와서 이 사망 사실을 알려준 걸까요? 그런데 교도소의 면회는요, 모두 녹음과 녹화가 되며 바로 옆에 교도관이 지켜보고 있고 면회 오는 사람의 옷까지 모두 철저하게 검사가 되기 때문에 아재의 사망 소식이 외부에서 전달됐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만약 아재의 사망 소식을 누군가 면회 와서 전달했다? 그러면 녹, 녹화 녹음이 되니까 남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 없어.
면회온 사람들 중 그 누구도 그에게 아재의 사망 소식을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의 형이 죽인 게 맞고 장더위가 아재를 이용하는 거라면 그는 어떻게 감옥에서 아재의 사망 소식을 알게 된 걸까? 우선 경찰은 장더위의 형 장더웬을 찾아갔습니다. 당신 양앤과 사귀었다면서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 장더웬은요, 강하게 부인해요. 사귄 적 없다는 거예요. 철저한 고용관계였다. 목화 수확이 끝난 후로 연락도 제대로 한 적이 없다고. 결론은 장더웬과 양앤이 사귀는 사이였다는 직접적인 증거 안 나와요. 직원들의 말뿐. 이에 경찰은 피해자인 양앤의 고향을 찾아갑니다. 다행히도 여기서 단서를 하나 얻어요. 뭐? 양앤과 사귄 적이 없어? 뭐 철저한 고용관계? 예끼 이놈아. 양앤의 고향집에서 장더웬과 둘이 막 주고받은 편지들이 우르르 나온 거예요. 편지로 보아 두 사람의 연애 관계는 이천 년부터 시작, 육 년 동안 지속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는 양앤이 사망한 그 해에도 사망 직전까지도 두 사람이 여전히 연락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장더웬은 뭐라고 했습니까? 목화 수확이 끝난 후 연락도 제대로 한 적이 없다라고 했죠. 거짓말을 한 거예요. 왜 캥기는 게 있으니까. 양앤의 어머니도 하는 소리가 이천 년도 때 어머니가 딸 양앤을 데리고 장더웬의 목화밭에 일을 하러 갔었다는 거예요. 이때 딱 봐도 장더웬이 내 딸한테 막 개수작 거는 게 보여. 이 엄마는요, 이게 너무 싫었대요. 그래서 목화 시즌이 끝나자마자 딸을 데리고 다시 고향집으로 돌아와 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양애는 같은 마을 사람과 결혼해요. 하지만 이 년 만에 이혼합니다. 그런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둘의 관계, 편지로 봤을 때 이천 년도부터 시작, 그러니까 처음 일을 하러 갔던 그쯤 시작돼서 이천육 년까지 사귄 거예요. 그런데 이천삼 년에 양앤이 다른 남자와 결혼했다? 이혼했죠. 왜 했을까? 대충 그려집니다. 양앤, 장더웬에게 마음이 있었으니까. 계속 장더웬과 연애 편지를 주고받고 있었으니까. 그러다 이천육 년도에 딸이 갑자기 일하러 다녀오겠다고. 이때 어디로 가는지 말을 안 해줬대요. 그냥 일하고 오겠다며 집을 나갔는데 그 이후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연애 편지 나왔어요. 장더웬 앵간치 거짓말해라. 그때서야 장더웬은 인정합니다. 사귀었다고. 그런데 딱 여기까지예요. 양앤의 죽음과는 자기는 관련이 없다. 오히려 양앤이 결혼했다고 해서 좀 연락을 뜸하게 하고 있었는데 양앤이 이혼 후에 이천육 년도에 목화밭에서 일을 하고 싶다고 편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고 했지. 그런데 나는 그때 이미 가정이 있었습니다. 내 토끼 같은 자식들까지 있는데 내가 뭐하러 굳이 그 여자랑 다시 엮이냐고. 내 사업도 잘 되고 있었고 가정도 좋았습니다. 내가 뭐하러 이 행복을 깨냐고요. 여튼 그녀가 일을 하러 왔어요. 그리고 목화 시즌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육 년 시월 달에 자기가 천오백 위안을 주면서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는 자기도 모른다. 자, 연애 편지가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천육 년 초기 때 것까지밖에 없어. 그러니까 일을 하러 왔다, 일 끝나고 보냈다, 뭐 이런 말에 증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은 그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생 장더위의 진술은 증거의 뒷받침이 부족하고 형 장더웨는 살인을 단호히 부인합니다. 어떻게 수사를 이어가야 할까? 조사가 정체에 빠졌을 때 한 범죄 심리학자가 나섭니다. 장더위, 앞서 말씀드렸듯이 돈 욕심이 많은 남자였어요. 여러 돈 사기들을 쳐서 구금도 됐었단 말이죠. 그의 마지막 사기 사건은 이천육 년도였습니다. 이 사건에 주목했어요. 범죄 심리학자가 봤을 때 이천육 년도에 팔천 위안을 사기쳤어요. 사기꾼으로 있던 이놈이 거진 몇 개월 만에 이천칠 년 삼월 육일 잔인한 살인마가 됐습니다. 이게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사기꾼에서 살인범으로의 변신이 너무 빨라. 분명히 이 사이 어떠한 사건이 하나 더 있을 가능성이 있다. 장더위가 말한 양엔과 아재의 이야기는 꾸며낸 거였지만 양엔의 죽음은 사실이었습니다. 형인 장더웬을 조사했을 때 범죄 증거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장더위는 양엔의 시신 매장 과정을 정확히 얘기했고 위치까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혹시 장더위가 양엔을 죽인 건 아닐까요? 경찰은요, 맨 처음 의문부터 하나씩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장더위가 아재의 사망 소식을 접했다면 그 정보는 어디에서 온 걸까? 면회는 앞서 언급했듯이 증거가 남습니다. 녹취, 녹음. 그런데 그런 게 없었어요. 이건 뭘 말하고 있는 걸까? 장더위가 수감돼 있던 교도소는요, 매일 두 번의 운동시간이 있습니다. 각각 오전 아홉 시와 오후 네 시에 삼십 분씩 다 운동장으로 나와 운동하는데 이때 장더위 운동만 했나? 어떤 수감자와 만나 수다 떨고 하면서 듣게 된 거 아니야? 역시나 장더위의 운동 시간 동안의 교류, 동향을 조사한 결과 경찰은 마침내 사건의 진실을 밝힐 수 있는 중요한 단서를 하나 발견합니다. 바로 아래 콜지트라는 남자, 이천팔 년 사월에 절도죄로 수감된 남자인데 팩트는 와, 이 남자 수감되기 전 장더위와 아재 두 사람을 알고 있었어. 이 두 사람과 아는 사이였어. 그런데 조사 결과 콜지트 운동 시간대에 한 번 장더위를 만난 적이 있네?
그때 무슨 얘기를 했는지 콜지트한테 물어봤더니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우연히 아재 얘기가 나왔었다는 거예요. 거기서 자기가 그거 아냐고 얼마 전에 아재 죽었다고 그 얘기를 했었다는 겁니다. 이 말에 경찰은요, 이천팔 년 구월 삼 일 다시 장더위를 불렀어요. 그리곤 다시 물어봤습니다. 너한테 아재가 와서 양앤을 어떻게 죽였는지 얘기해 줬었다며 그 살해 과정 다시 한번 우리한테 얘기 좀 해줘봐. 이때 장더위 뭐라 뭐라 쭉 얘기를 해요. 이에 경찰이 다시 물었습니다. 사형 집행 전에 왜 갑자기 아재가 저지른 살인을 얘기한 거야? 왜 아재를 고발하기로 생각을 먹은 건지 그냥 딱 이렇게만 물었대요. 그랬더니 갑자기 장더위가 에? 아, 갑자기 왜 그런 말을 물으세요? 설마 아재 죽었어요? 이 말을 듣자마자 경찰은요, 와, 바로 백 퍼센트 확신했습니다. 너무 뜬금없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놈 아재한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구나. 여러분, 콜지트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재가 죽었다는 거 백 퍼센트 전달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경찰한테 하는 말이 아재 죽었어요? 알고 있으면서 연기를 하고 있네? 이에 경찰 바로 물었죠. 야, 콜지트가 다 불었어. 너 알고 있었잖아. 와, 그때서야. 결론은 범인, 지형인 장더웬이 아니었습니다. 아재 더더욱 아니었고요. 양앤을 죽인 범인 지였습니다. 어? 이천육 년 시월 양앤은 모카 시즌 일이 끝나서 장더웬이 준 돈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이때 양앤의 아름다움을 탐내던 장더위가 나선 겁니다. 내가 데려다 줄게요. 그렇게 둘이 저녁에 차를 타고 이동하게 되는데 딱 어느 외진 곳을 지날 때 이놈이 갑자기 차를 세워. 쉬다 가자면서 갑자기 양앤의 몸을 막 더듬으려고 이 새끼가. 그러니까 놀란 양앤 발버둥을 치면서 소리를 빽 질렀죠. 그러니까 이놈이 당황을 한 거예요. 아, 소리 지르지 마, 지르지 말라고. 그러면서 목을 콱 조르기 시작한 겁니다. 점점 양앤의 몸에 힘이 빠지는 걸 느끼면서 이때 장더위는 약간 성관계 때와 다른 뭔가 낯선 쾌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 그 쾌감 플러스 사람 죽이는 게 뭐 이렇게 쉬워? 거기다 이 여자 몸과 가방을 뒤져보니 돈이 있네. 돈도 이렇게 쉽게 그냥 벌 수 있고 아주 딱이네. 그는요, 양앤의 몸을 뒤져 천오백 위안의 현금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집에서 괭이, 삽 같은 걸 가져와 양앤을 문제의 그 땅에 묻었어요. 그러니까 지가 혼자 죽이고 혼자 묻었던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죄를 이미 죽은 아재한테 넘기려고 했던 거고요. 아주 영악하죠. 딱 자기 사형 집행하기 직전에 지가 죽인 아직 드러나지 않은 살인을 딴 놈이 저지른 살인인 척 그걸 밝히는 척 하면서 자기 사형 늦추려고. 결론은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장더위는 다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선고받고 바로 다음 달 이천팔 년 시월 사형 집행돼서 죽었어요. 한 살인사건이 기묘한 사건을 끌어냈고 교활한 진범은 계획을 세워 모든 것을 속이려고 했습니다. 사기에서 살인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납치와 시신 소각에 이르기까지 장더위의 범죄는 점점 심각해져 갔습니다. 법을 무시하고 생명을 경시하며 돈과 폭력을 운명을 조종하는 도구로 여겼어요. 아무리 교활한 악행이라도 결국 법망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참 별의별 사건이 다 있죠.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매일 저녁 열 시 이십오 분 Momiji 업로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띠링띠링 알려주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저녁 또 다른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봬요.